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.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, 프리맨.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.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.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? 안 돼. 그쪽으로 가지 마. 난 정말 모르겠어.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 아이고 맙소사, 우리는 이제 죽었어. 안 돼. 죽고 싶지 않아. 이건 미친 짓이야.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 안 되잖아. 으아!